그 사이 아들은 장본 물건들이 맞는지 또다시 일일이 확인을 하는데요. 그리고 보관해야 할 물건들은 냉장고에 따로 넣어둡니다. 이 모든 건 엄마가 챙겨야 하지만 어려서부터 왕근 씨가 대신해왔습니다.
뭐, 그동안 밖에 놔뒀어.
밖에 놔두고.
응.
뭐 밖에 놔놔.
뭐 어떡하라고.
하기는 뭐 해? 안 해.
뭔가에 단단히 화가 난 어머니. 탄산음료를 쉬지도 않고 벌컥벌컥 마시는데요. 그마저도 성에 차지 않았는지 이번엔 컵에 물을 따릅니다. 그리고 물도 음료처럼 쉬지 않고 마십니다. 왜 어머니는 이토록 화가 난 걸까요?
밖에다 놔두면 어떡해.
아니, 놀았어.
늘 있는 일인 듯 동요하지 않는 왕근 씨.
지금 네가 해라.
이전 모습과는 달리 어머니는 한껏 날카로워졌는데요.
지금 내가 어떻게 하나 지금.
그런데 화내던 모습과는 달리 유독 힘이 없어 보이는 어머니. 주방으로 가더니 갑자기 수저를 챙기는데요. 그리고 아버지에게 줄 흰죽을 먹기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본인의 의지로 먹은 게 아니랍니다.
그래서 누가 시켰어요 먹었어요. 양자가 시켜서 먹었어요. 네, 양자 귀신이에요.